저는 그 크신 하나님을 온전히 느끼지 못하게 하는 것은 그 하나님을 작게 만들어버린 종교화된 신앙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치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이 코끼리 다리를 만지고서 코끼리는 이렇다라고 설명하는 것, 그런 위선적인 모습들. 동해안에 가서 물 한 모금 떠 마셔보고서는 이것이 바다라고 말하는 허풍이지요. 잘못된 이야기죠. 거짓 이야기들, 그 이야기들이 그렇게 만들어버렸습니다. 그리고 한 걸음 더 나가서 종교 안에서 규칙화된 신앙생활이 그것이 모든 것인 줄 알고 살아가게 만들어버리는, 그것이 신앙의 전부인 것처럼 만들어버리는 그것이 우리 가운데 자행되고 있습니다. 예배를 드릴 교회당이라는 조그마한 오두막을 만들고 거기에 하나님을 가두려는 사람들의 마음과 생각이 문제입니다. 오늘 읽은 시편 팔 편은 다윗이 지은 시로 익히 알려지고 있습니다. 다윗은 모든 만물보다 크신 하나님을 느낀 많은 신앙인을 대표하는 한 사람 중에 불과합니다. 그렇다면 그는 언제 어디서 그 크신 하나님을 느낄 수 있었을까? 언제 하늘을 바라보며 이 시를 지을 수 있었을까? 사울에게 쫓기면서 밤하늘을 바라볼 때, 돌아갈 곳이 없어 아둘람 굴에서 홀로 울고 있을 때, 미치광이 짓을 하며 목숨을 구걸하고 광야로 도망쳐야 했을 때, 아내가 다윗을 잊고 다른 남자와 결혼을 한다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사울 왕과 친구인 요나단이 길보아산에서 죽었다는 이야기를 전해 들었을 때, 유다의 왕으로 등극하는 그 밤에 나단 선지자에게 죄에 대한 책망을 듣고 하늘을 바라볼 때, 압살롬에게 쫓겨서 기드론 시냇가를 건너갈 때, 혹은 죽음을 앞두고 하나님을 향해 마지막 기도를 드릴 때, 언제일까요? 산전수전, 공중전까지 다 겪은 강철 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이 하나님 안에서 자신의 가치를 다시 발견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인은 현대의 잘못된 종교처럼 마약 같은 자극적인 감동에 취해 있는 신앙인이 아니었습니다. 시인은 자신보다 만물보다 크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사는 사람이었습니다. 다시 생각해보면은 일 절에서 말하는 아름다운이라는 그 말은 단순한 감동을 받는 감탄의 의미를 넘어서서 majestic, 과거와 현재와 미래에도 동일하게 위엄 있는 장엄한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 담긴 표현입니다.
크신 하나님은 다윗이 어떤 상황에 있던지 간에 그와 함께 하셨고, 다윗은 그 어떠한 상황, 숨이 끊어지듯 듯한 고통의 순간에서도 그것을 느끼고 있던 참된 신앙인이었습니다. 인간은 만물 중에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을 받는 특별한 존재입니다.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생각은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며, 하나님의 돌보심은 함께 계시며 나의 하나님이 되어 주시는 것입니다. 이 일을 위하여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께서는 스스로 자신을 낮추셔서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하나님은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사람은 여전히 하나님 안에 있음을 알도록 하십니다. 우리의 삶을 살뜰하게 돌보아 주시는, 보살펴 주시는 주님은 에덴 동산에서 빛나는 새벽별 같은 그 사람으로 회복하는 일을 시작하셨고, 우리의 삶은 바로 그 구원의 세계 안에 있는 것입니다. 주 예수께서는 하나님의 성품과 하나님의 말씀을 이뤄갈 수 있게 하기 위하여 죄인들의 손에 죽기까지 자신을 낮추고 자신을 내어주셨습니다. 저는 우리가 성경을 통해 만물보다, 심지어는 나 자신보다 크신 하나님을 느끼는 마음을 하나님의 성령이 주시게 되기를 원하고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자기를 스스로 낮추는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 스스로가 자신을 낮췄다는 것을 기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 눈에 너무나 크게만 보이는 세상과 혹은 그 실패 앞에서 오늘의 다윗처럼 그 모든 것들보다 크신 하나님 안에 있음을 확신할 수 있을 때 우리는 시편 팔 편의 시인처럼 다윗처럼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 안에 있음을 느끼며 하나님을 높이며 하나님으로 기뻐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줄로 믿는 것입니다. 또 그 삶이 될 수 있기를 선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는 언제나 작다고만 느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나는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내가 너무 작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내게 오셨을 때 나는 하나님 안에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나는 작지 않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